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공 잡아!
오, Good job.
공 잡아! My ball! 기운 내!
끝내주는데.
경기
기운 내!
화이팅! 화이팅!
스타트. 잡았어. Nice 패스. 참 쉽구만.
좋아, 바로 그거야!
경기
수비, 수비!
스타트. 철벽이구만.
좋아, 바로 그거야!
Jump shot. 그물소리 죽이는데.
야, 봤어, 봤어? 좋아, 바로 그거야!
경기 스타트. 가라.
아깝다.
저는 원래 away 슈가인데
경기
미안, 미안.
이거는 아마추어라서 away를 못하죠.
스타트. 자, 간다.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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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out.
오, 대단한데.
경기
본캐는 away 슈가예요.
스타트. 3 포인트.
<laughs> 좋았어.
리바운드. 패스 좋았어. 자, 왔어. 그냥 발라버리는구만. 리바운드. 3 그냥 발라버리는구만.
공 잡아!
자, 아, 시간이 얼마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오, 정말 대단한데!
경기
사람 막아, 사람!
스타트. 제꼈지롱. Jump shot. 리바운드. 슬램. 결정적인 리바운드.
공 잡아!
가라. 맞죠. 골밑 정복자.
<laughs> 좋았어.
키보드요?
경기
키보드는 그냥 아무거나 쓰는데.
스타트. 패스 좋았어. 뛰어올라.
바로 이거야.
진짜 미안해.
패스.
쉽죠. 경기
파이팅!
스타트. 3 포인트. 석점 슛. 그물소리 죽이는데.
좋아, 바로 그거야! 아주 좋아!
경기 스타트. 부드럽게. Wow, nice shot.
오, 정말 대단한데!
경기
파이팅!
스타트. 슛. 그물소리 죽이는데. 경기
사람 막아, 사람!
스타트.
카드는 31번이요.
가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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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아, 진짜 미안해.
Special edition 샵 5번.
경기
파이팅!
스타트. 자, 간다. 바운드. 자, 부드럽게. TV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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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out.
봤어, 봤어?
오, good job.
공 잡아!
경기 스타트.
슛! 오호, 수비 깜도 안 되는구만.
봤어? 패스.
진짜 미안해. 아주 좋아.
경기.
기운내.
스타트! 제껴 간다. 사장님 나이스 샷.
끝내주는데.
경기.
으악.
스타트! 뛰어올라. 헤이.
아, 진짜 미안해.
그럼 다시 나갔다 와야 되는데.
경기. 스타트!
어, 오랜만?
오, 다리 풀린 거 아니야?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리바운드! 나이스 패스! 자, 간다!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냐?
경기! 스타트! 가라!
미안, 미안.
이거 뭐, 롤보단 재밌긴
오, 대단한데.
경기!
한데, 사람이 없어.
스타트! 들어가나? 들어가나? 다음에 뭘 해볼까?
<laughs> 좋았어.
경기!
하나만 막자.
스타트! 슛! Nice block!
보여드릴 순 있어요.
자, 간다!
아, 어차피, 이 판하고 밥 먹으러 가야
TV! 체크
<laughs> 좋았어.
되니까, 보여드릴게요.
경기!
하나만 막자.
스타트! 덩크! 바로 그거야! 치바! 리바운드 패스!
우, 정말 대단한데.
좋았어! 나이스 슛! Good shot, good shot.
자, 봤어, 봤어?
오, 대단한데.
경기! 좋았어! 이겼다고! <laughs> 야, 너무 쉬운 상대를 만났나?
아니다, 이거 기껏 나와서 한 판만 더 하고. 자, 한 판만 더 하고 보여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어디가?